안녕하세요. 네, 저는 상담진로개발센터의 강연우입니다. 오늘 저는 마라톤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새 그 나 혼자 산다의 기안84가 풀코스 완주를 해서 마라톤에 관심 있는 분들이 좀 생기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는 달리기와 거리가 멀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 키가 작고 뚱뚱해서 그 전교에서 달리기를 제일 못하는 아이였어요. 체육 선생님이 선천성 운동능력 결핍증이냐고 놀리기도 했었습니다. 안 그래도 사춘기라서 한참 예민할 때인데 체육복 갈아입는 것부터 운동 못해서 놀림 당하는 것까지 체육 시간은 정말 저에게 불편하고 괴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달리기가 제일 괴로웠습니다. 100m는 20초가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서 힘겹게 발을 내디뎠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그리고 체력장에서 오래 달리기는 정말 괴로웠습니다. 제가 들어와야 체력장이 끝이 났으니까요. 그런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키가 크면서 살이 빠졌어요. 지금 생각하면은 중3 때 집이 좀 어려워지면서 이사를 많이 다니고 통학거리가 멀고 잘 먹지도 못하면서 빠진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3 때부터 친한 친구들과 농구를 조금씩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농구보다 농구하려면 계단을 엄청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집이 부산이었는데 계단이 막 100계단, 계단 이름이 그렇거든요. 그걸 오르면서 조금씩 살이 빠진 것 같고, 그래서 조금씩 나아지기는 했지만 어릴 적에 워낙 강하게 각인되었던 기억이라서 몸이나 운동에 대한 콤플렉스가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도 너무 걱정을 했었는데 군대에서 행군이나 운동 같은 것들을 무난히 하면서 조금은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0살에 직장 동료가 10km 마라톤을 한번 뛰어보자고 했는데 이게 큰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처음 마라톤 출발점에 섰을 때 예전에 달리기 할 때 그 힘들었던 그 기억들이 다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쓰러질 것 같고 또 놀림받을 것 같고, 그런데 결국은 첫 10km 완주를 1시간 15분 정도 되는 기록으로 해냈습니다. 그리고는 마라톤 대회를 계속 나갔습니다. 매번 그 출발 전에는 늘 불안이 올라오는데 뛰면은 결국 뛰어지더라고요. 그게 재밌어서 계속 했고 결국은 하프 마라톤을 한 2시간 30분 정도 되는 기록으로 완주를 했었습니다. 선천성 운동능력 결핍증 환자가 하프 마라톤을 완주하게 된 거죠. 너무 좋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달리기를 열심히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평소에 자전거로 출퇴근을 한다던가 하면서 생긴 체력으로 그냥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달리기가 절실해진 계기가 생겼습니다.
40살 무렵에 제가 갑자기 한 달 만에 몸무게가 10kg 가깝게 빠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상황의 심각성을 모르고 그때 제가 마사이 신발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마사이 신발을 신어서 살이 빠지는 줄 알고 사람들한테 막 그 신발을 사면 운동된다고 선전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실제로 살이 빠지니까 사람들도 막 혹해가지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근데 점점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너무 화가 주체가 안 돼서 집에 들어가면은 막 폭발해서 막 물건을 부실 것 같고 막 그런 상상이 돼가지고 집에를 못 들어갔어요. 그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제가 직업이 상담인데 감정 조절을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이 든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갑상선 항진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해가 되니까 이제 좀 마음이 좀, 제가 성격이 이상한 게 아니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긴 했는데 한편으로는 이래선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무렵에 허리 디스크도 생기고 건강이 진짜 안 좋아진 걸 느꼈었거든요. 그 마사이 신발도 허리 디스크 때문에 원래 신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건강이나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가 정말 절실하다고 느꼈고 그때 시작한 게 점심시간 달리기였습니다. 일이 많을 때는 사람들하고 점심 식사하는 것도 뭔가 일의 연장이고 그리고 식사를 같이 안 해도 마음이 일에서 떠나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집에 가도 그때는 아이가 어려서 집에서도 육아와 집안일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웠습니다. 뭘 하려고 해도 마땅히 시간도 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 혼자 나가서 달려야겠다고 생각한 것은 뭔가 본능적으로 숨통을 틔우기 위한 탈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성공적이었어요. 점심시간에 운동장을 돌면서 굉장한 해방감과 묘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답답한 삶 속에서 숨구멍을 찾은 것 같았어요. 뛰면은 아무도 따라오지를 못했고 그리고 일에서도 잠깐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규칙적으로 뛰게 되니까 습관이 돼서 달리기를 꾸준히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라톤 대회를 나가면서 재미를 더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덜컥 2017년에 춘천 마라톤 풀코스를 신청하게 됐어요. 정말 덜컥 신청을 한 건데요. 5개월 정도 전에 신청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은 거의 훈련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제 삶에 숨통을 틔워준 달리기를 어떻게든 붙잡고 싶어서 달리기에 조금 더 몸을 던졌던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첫 풀코스 출전이었던 2017년 춘천 마라톤은 제가 6시간 20분이라는 기록으로 힘겹게 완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기분이 어땠을까요? 근데 생각만큼 좋지가 않았어요. 너무 고통스러웠고 재밌지가 않았는데 그거를 완주라는 의미만으로 보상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쉬움이 계기가 돼서 계속 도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그때 열심히 뛸 때의 사진인데요. 그 뒤에 2019년 11월 JTBC 마라톤까지 5번의 마라톤을 뛰면서 기록을 5시간 정도까지 단축을 했었습니다. 그때는 계속 기록을 단축해 나가는 게 나름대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저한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2020년부터 코로나19로 인해서 대회가 안 열리게 된 거예요. 계속되는 그 대회 참가와 기록 경신을 동기로 삼아서 달리기를 하고 있었는데 제 달리기는 동력을 잃고 방향을 잃게 됐습니다. 꾸준히 달리던 습관이 깨질 뻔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전화위복이 되었습니다. 그 기간이 저에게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대회가 없으니까 장거리를 뛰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고 빨리 뛰어야 될 이유도 없어진 것 같아서 달리기가 시들해졌었습니다. 그런데 부담 없이 뛰다 보니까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무조건 빨리 뛰기보다 부담 없이 천천히 뛰다 보니까 뛰는 자세, 상태에도 좀 더 관심이 생기고 점점 뛰는 순간에 더 몰입하면서 그 자체를 즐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 10월 23일에 코로나19 이후로 처음으로 오랜만에 풀코스 대회를 참가하게 됐습니다. 지옥 같은 경험을 했었던 춘천 마라톤에 3년 만에 다시 출전을 한 거예요. 그런데 정말 편하게 완주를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사진에 웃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2017년에 괴롭게 6시간 20분의 사투를 벌였던 것과는 다르게 경주 내내 웃으면서 달렸던 것 같아요. 늘 쥐어 짜내듯이 달렸었는데 이때는 나를 느끼면서 내 상태에 맞춰가면서 달렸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게 쉽지 않거든요. 페이스 조절이 중요하다는 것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막상 경주가 시작되면은 사람들이 막 우르르 뛰어나가요. 그리고 오버페이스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빠르게 달려나가는데 나만 내 페이스를 지킨다는 것은 그건 진짜 불가능입니다. 달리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때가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 10km, 20km, 30km 지나면 어느 순간인가 우르르 몰려가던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laughs> 없어요. 걷거나 나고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하고요. 이럴 거면 애초에 조금 천천히 뛰었으면 어땠을까 늘 생각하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매번 똑같아요. 그래서 뛰면서 제가 생각이 났던 게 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내 위치를 찾았었던 젊은 날의 모습들이었습니다. 달리기뿐만이 아니라 제 삶 속에서도 늘 주변과 비교하고 그러면서 불안해하고 또 위안을 얻기도 하고 그렇게 쫓기듯이 살아왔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마라톤에서도 인생에서도 웃으면서 달릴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저에게 42.195km를 웃으면서 완주한 경험은 너무나 근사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페이스를 잘 지켰습니다. 매 순간 저의 숨소리, 발바닥의 느낌, 그리고 온 몸의 느낌을 느끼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양말을 3번이나 갈아 신었어요. 이것도 코로나19 기간에 생각해낸 건데요. 제가 항상 뛸 때마다 발바닥이 아프고 발바닥이 뜨거워지고 물집이 생겼었거든요. 그런데 장마철에 비 오는데 연습하다가 양말 한번 갈아 신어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쉽게 잘 뛰어지고. 그래서 대회 때도 내가 뭐 선수도 아닌데 왜 중간에 쉬고 양말 갈아 신을 생각을 못했지? 그 생각을 하니까 대회 때도 그걸 시도하게 됐고, 양말을 3번 갈아 신었더니 42.195km도 발바닥이 아프긴 하지만 훨씬 더 버틸만 하더라고요. 춘천 마라톤에서 저는 큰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삶에서 쫓기면서 살아왔는지 절감했었고, 그리고 내 마음만 바뀌면, 그래서 저의 삶의 태도만 바뀌면, 양말을 갈아 신을 수 있는 여유만 있으면 웃으면서 뛸 수 있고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인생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더라고요. 올해 3월 달에 서울국제마라톤에 그 인생을 깨달은 도인과 같은 마음으로 출전을 했었는데 거기서 아주 혼쭐이 났습니다. 춘천 마라톤은 풀코스 제한 시간이 6시간인데요. 서울 마라톤은 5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춘천 마라톤에서 느낀 그 신념으로 천천히 내 페이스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은 결과도 따라온다. 그렇게 해서 여유롭게 뛰었었는데 절반쯤 뛰었을 때부터 갑자기 등 뒤에서 경찰차, 구급차, 그리고 저희는 그거 그 분리수거 버스라고 하는데 회송버스가 쫓아오는 거예요. 예상보다 교통통제가 일찍 시작이 된 거였습니다. 그 뒤로 한 3시간에 가깝게 계속 뒤에서 그만 달리셔도 됩니다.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laughs> 그만 달리셔도 됩니다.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3시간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뛰었습니다. 포기하라는 얘기죠. 그래도 굴하지 않고 완주를 해냈습니다. 그때 마지막에 힘겹게 들어올 때의 모습인데요. 이거를 통해서 뭔가 그래도 내가 이거를 그거에 쫓기면서도 이렇게 뛰었다. 그동안 내공이 좀 쌓였다. 그런 걸 느끼기도 했지만 정말 시겁했었고 뭔가 깨달은 것 같은 그 여유로운 마음도 싹 사라졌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기분이 정말 안 좋았어요. 그리고 작년 겨울에 코로나19에 걸린 이후로 몸 컨디션도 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항상 안 좋은 상황들이 변화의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뭔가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라톤 하면서 한 번도 식사 조절을 한 적이 없었는데요. 간헐적 단식이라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마라톤은 먹는 거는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그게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하면서 먹는 걸 거의 신경 안 써서 7년 동안 마라톤 7년 하는 동안 몸무게가 거의 80에서 83kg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마라톤 뛰기에는 좀 무거운 몸무게였죠.
근데 먹는 시간을 오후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제한하고 두 끼만 먹으니까 몸무게가 급속도로 줄더라고요. 한 달 만에 거의 10kg 가깝게 줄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병원도 가보고 했었는데요. 또 문제가 생겼나 하고, 근데 괜찮다고 그 진단이 나왔고, 하루에 7, 8km씩 달리기를 하면서 몸무게가 안 주는 게 좀 이상하다 생각은 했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정말 많이 먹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양도 양이지만 먹는 것에 약간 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잠이 안 올까 봐 자기 전에는 꼭 먹었고요. 그리고 너무 배고프면 과식하게 되니까 미리 먹고, 그리고 운동할 때 힘이 없어지면 또 뛸 수 없으니까 또 챙겨 먹고, 그리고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carb loading이라고 대회 전에 탄수화물을 축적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것만 또 너무 열심히 또 챙겨서 하고, 그런 것들이 좀 알아차려졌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제 삶의 단순한 영양 보충, 영양 섭취 이상의 의미가 있었더라고요. 어릴 때 그 어른들한테 잘 먹는다고 늘 칭찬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외롭고 허할 때는 먹는 것을 통해서 심리적 허기를 채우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잘할 수 있을까 불안할 때 먹는 걸로 뭔가 힘을 비축해 놓기도 했던 것 같아요. 끼니를 거르면 큰 일이 나는 것처럼 평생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하루에 두 끼만 먹어도 큰 일이 안 생기고, 그리고 심지어는 아침에 공복에 1시간 이상을 달려도 아무 일이 안 생기는 경험을 하니까 삶에 큰 자유가 생겨났습니다. 먹는 것을 참아야 되는 고통보다 먹는 것에서 해방되는 자유로움이 훨씬 더 컸습니다. 안 먹으면은 힘이 없어서 잘 못 달릴 줄 알았는데 몸이 가벼워지니까 훨씬 잘 달리게 되더라고요. 몸이 가벼워지는데 더 동력을 얻어서 이번에는 여유로운 달리기가 아니라 정말 열심히 달렸던 것 같아요. 뛰는 시간과 거리를 늘려가면서 좀 더 진지하게 몰입을 했었습니다. 11월 5일에 열렸던 JTBC 서울 마라톤에 그걸 6개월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근데 또 열심히 잘 했다고 생각했는데 일주일 전에 감기가 걸리고 대회 당일에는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4시간 30분이라는 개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래도 거의 7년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그런 비라든지 그리고 그 감기 그런 어려움들을 무난하게 이겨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기분이 좋았던 것은 뛰는 과정이 정말 고통스럽지 않았던 거예요. 거의 멈추지 않고 뛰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기 그래프가 있는데 마지막에는 500m에는 100m 한 26초 정도 되는 속력으로 사람들을 다 제치고 신나게 뛰어들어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뛰어들어오고 나니까 시간이 딱 4시간 30분이었어요. 신나게 즐기고 나니까 기록도 따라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마지막 최고 기록이 3분 42초 페이스라고 돼 있는데 그 마지막 그래프 올라간 게 그때 제가 막 뛰어들어올 때 그 그래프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쫓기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런데 그때도 이미 그런 삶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까지 기억이 납니다. 저는 40살 전에 이사를 거의 나이만큼 다녔었습니다. 늘 불안한 환경 속에 살았었고, 그리고 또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큰아들로서 잘해야 된다는 부담에 평생 시달린 것 같아요. 대인관계 심리학자 설리반은 성격을 과잉학습된 대인관계 패턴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저는 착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잘 맞추고 기쁘게 해주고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대인관계 패턴을 과잉학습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2, 4, 6학년 때 반장을 했었는데 2학년, 4학년 때는 화장실 가고 싶다는 얘기를 못해서 오줌을 쌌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반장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왜 반장을 하고 싶었을까요? 그때 가장 큰 동기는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한이 많았고 힘든 삶을 사시던 어머니가 큰아들을 보면서 행복해 하시는 순간이 어린 시절 저한테는 가장 큰 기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대가로 저는 평생을 보이지 않는 부담에 시달리면서 살았었고 지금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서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았는데 그 마라톤이 새로운 삶을 꿈꾸게 해주고 있습니다. 마라톤을 통해서 쫓기는 삶에서 즐기는 삶으로 갈 수 있는 힌트를 얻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마라톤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보셨어요? <laughs> 옛날 영화라서. 근데 자폐증인 주인공이 마라톤에 도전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인데요. 그 영화를 보면서 가장 감동적인 게 저한테는 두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에게 엄마가 엄마 욕심으로 너무 억지로 달리기를 시키는 것 같아서 중간에 마라톤 훈련을 중단시키고 공장에 보내는 그런 그 상황이 있는데요. 이때 주인공이 공장에서 일하다가 선풍기 앞에서 바람을 맞으면서 마라톤 뛰는 순간을 떠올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저 그 느낌 알거든요. 저도 가끔 화장실에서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뛰는 그런 거 할 때가 있는데, 그리고 그 후에 주인공이 스스로 대회를 신청해서 뛰게 되는데 중간에 초코파이를 주는데 먹지 않고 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이 어릴 적에 엄마가 뛰기 싫어하는 아이를 초코파이로 유인해서 뛰게 만드는 모습하고 오버랩돼서 나오는데 정말 뭉클했었어요. 늘 초코파이 때문에 뛰던 아이가 초코파이가 없어도 스스로 달리기가 좋아서 뛰는 순간이 정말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콤플렉스의 극복, 그리고 스트레스의 극복, 그리고 성취감 획득, 기록 경신, 목표 달성, 인내력과 의지력 기르기, 이런 것들도 의미가 있지만 달리다 보면 그런 의미들이 중요하지 않고 그냥 좋습니다.
좋은 곳에 가서 경치를 보며 뛰는 것도 좋고 뛰면서 음악을 듣는 것도 정말 신이 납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없어도 뛰면은 그냥 좋아요. 뛰는 순간에 몰입이 되면 그 순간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것을 잊고 내 발걸음만 느끼게 되고 내 숨소리에만 집중하게 돼요. 그리고 더 몰입하면 가만히 내 몸과 심장이 뛰는 것이 느껴집니다. 계속 훈련해서 뛰는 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잘 정비된 기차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내 몸과 그 안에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힘차게 뛰고 있는 심장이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주어졌던 변화무쌍한 환경들을 잘 견디고 버티고 극복하면서 살아온 나 자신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잘 살아왔고 지금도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다 하는 마음. 잘 뛰고 있는 그 순간이 고스란히 느껴지며 특별한 것 아무것도 없이도 행복감이 느껴집니다. 정말 잔잔하면서도 벅찬 행복이죠. 그게 달리기가 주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살다 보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금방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상황에 압도되고 현실에 찌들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위축된 나는 아주 조그맣고 연약하고 수동적인 존재가 됩니다. 기대와 부담이 클수록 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세상은 너무 두렵습니다. 어떨 때는 숨도 잘 쉬지 않고 애를 쓰면서 살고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정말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숨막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뛰다 보면 그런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잘 버티고 견뎌준 나를 만나게 됩니다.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달리기가 저를 숨쉬게 합니다. 그리고 그 숨이 나를 느끼게 하고 나를 느끼면 세상은 다르게 느껴집니다. 나를 느끼며 달리는 그 순간 삶은 쫓기는 삶에서 즐기는 삶으로 바뀝니다. 저는 체력이 허락하는 한 지금처럼 꾸준히 달리면서 쫓기는 삶을 즐기는 삶으로 바꿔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와 비슷한 마음을 느끼셨던 분들이 있다면 제 얘기가 조금이라도 희망이나 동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긴 이야기를 용기 내서 드렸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 강연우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강연 들으면서 저도 어려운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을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를 삼고 그리고 또 저도 변화를 이끌어내는 또 즐겁게 즐기며 달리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양말을 갈아 신을 여유를 한번 즐겨보도록 저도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선생님 강연 들으면서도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가장 끝에 학생분 마이크 전달 받고 질문해 주세요.
그 마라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저는 경험이 없거든요, 마라톤에 대해서. 근데 처음 마라톤을 할 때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이나 태도가 있으면 알려주실 수 있는지.
아, 네, 제가 마라톤을 주제로 했지만 사실 지금도 좀 자신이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 마라톤에 대해서 권유하거나 가르치거나 그런 게 제가 잘 뛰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마라톤 하는 사람 중에서는 그렇긴 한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무조건 천천히 뛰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천천히 뛰는 게 어렵고 대부분 다 빨리 뛰다가 아예 재미없어 하고 포기하시거든요. 천천히 한번 뛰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아까 저 가장 뒤쪽에 계신 학우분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코로나19 때 잠깐 꾸준히 뛰던 페이스가 끊길 뻔했다고 하셨는데 계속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그래도 그 약간 관성처럼 아예 탁 끊진 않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진짜 운 좋게 그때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좀 천천히도 한번 뛰어볼까? 라면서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고 그때 그리고 제가 항상 다리가 뛸 때마다 너무 고통이 심했기 때문에 다리 무릎도 아프고 발도 아프고 그런 과정들이 다 있었거든요. 근데 천천히 뛰면서 안 아프게 뛰니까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덜 아픈지 그런 거 고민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또 몰입이 돼서 계속 그 달리기를 이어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저희 질문은 여기까지 받도록 하고 저희 다시 한번 좋은 강연해 주신 강연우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